자, 플라토 얘기고, 우리나라 말로는 플라톤이라고 하더라고. 아니, 이름이 플라토도 왜 플라톤이라고 하지, 우리나라는? 이거 좀 희한해. 아리스토텔레스도 아리스토틀이야. 근데 아리스토텔레스라고 부르더라고. 뭔가 발음법이 좀 다른 것 같아. 근데 그거는 전혀 문제 푸는데 의미 없다. 자, 플라토는 주장했다. 뭐라고? 네가 무언가를 볼 때, 자, that strike you as beautiful 했는데, 자, beautiful에다가 별표 다섯. 자, 이거 굉장히 좋은 거 하나 나왔어. 1번 어법이야. 자, as는 사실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놈이야. 나라면은 as를 안 써줬을 것 같은데, that 나온 대로 써야 되니까 strikes you 한 다음에 as가 나오고 이 beautiful이 맞을까요? beautifully가 맞을까요? 했는데 그냥 상식선에서 생각을 해봐. 우리 아름다운 거는 뭐가 아름다운 거냐? 여기서 누가 아름다운 거야? Strikes가 make라고 보면 되거든. 야, 뭐 that이 아름다운 거냐? strike가 아름다운 거냐? you가 아름다울 거 아니야. You는 대명사고 대명사는 명사고 명사에 대한 설명은 무조건 형용사로 해준다. 그러니까 beautiful이 맞는 거야. 자, 다시 볼게. 플라토는 주장했다. 네가 무언가를 볼 때 너를 아름답도록 만들어주는, 인상을 주는 무언가를 볼 때 너는 really just seeing, 단지 보고 있는 거다. 자, 너무 좋은 partial에다가 동그라미 partial. 2번. 자, partial은 part로부터 나온 거니까 부분적인이야. 그러면은 전체적인이란 말, whole 이런 거 쓰면 안 되겠지. 또 total 이런 거 쓰면 안 되고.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중요한 건 요게 핵심어야. 뭔가 너희들한테 깊은 인상을 줘. 그러니까 되게 아름다운 작품이야. 아름다운 남자, 여자 얼굴이란 말이야. 근데 플라토가 주장하기에는 이거 단지 뭐일 뿐이야? 일부야, 일부. 또 하나 reflection도 동그라미 3번.
Reflection. 반영이란 말이고, 이거 조심해야 돼. 가끔 어휘 좋아하는 선생들은 스펠링 L을 R로 바꿔. Refraction이야. refraction. 이거 굴절이다. 굴절. 완전 다른 단어. 이거 단지 뭐일 뿐이다? 일부분의 반영일 뿐이다. 그러니까 우리 이쁜 애 누구 있지? 아, 어쩔 수 없지. 아, 개소리 하지 마. 뭐 개.
예쁘잖아.
야, 씨, 쟤.
저희 학교 원탑인데.
넌 잘생겼지. 이쁜 게 아니고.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 이쁜 어쩔 수 없다. 요즘 이쁘다는 거 대명사는 장원영으로 가자. 아니, 난 개인적으로 장원영보단 카리나가 훨씬 이쁘다 생각해. 근데 윈터 엄청 이뻐. 근데 이제 이거 통일됐어.
왜요? 누가요?
통일됐다. 우리는 미야오로 간다 이제. 미야오의 아린, 아린인가 아령인가. 걔 장난 아니야.
아린.
아린인가 아령인가 아랭인가.
아니, 오마이걸 아니야?
아, 걔 오마이걸이냐? 야, 미야오 있어. 미야오 센터. 장난 아니야.
나린 아니에요?
어? 아니요. 아, 뭔데?
아린? 아린밖에 안 나오는데.
아, 아영?
야오?
미야오.
야오.
이 사이트 걔야.
프린 가원 안나 나린 엘라.
안나!
안나.
안나.
다
맞고 싶어?
아, 좀 별론데. 일본 사람.
이 새끼 죽는 수가 있다. 안나로 간다. 안나. 자, 안나가 있다고 치자고. 응? 딱 안나가 있는데 엄청 이쁘단 말이야. 근데 따져보면 걔 일부분만 이쁜 거야. 100가지 중에 딱 하나만 이쁜 거야. 뭐? 얼굴, 몸매, 끝. 나머지 99, 그 두 가지가 다야, 근데. 씨, 우리한테는 단데. 어쨌든 우리가 아름다움 봤을 때 그건 일부일 뿐이다. 이렇게 주장했대. 플라토의 내 얘기 아니야. 나는 그냥 보이는 게 다라고 생각해. 자, true beauty. 진정한 아름다움은 자, what에다가 별표뿅. 플라토가 calls the form of beauty. 자, 봐봐.
3번, 4번, 4번.
4번.
알아서 화내지 마.
안 했어요.
어, 그렇지. 4번. 봐봐. 플라토 calls the form of beauty 이렇게 썼나? 아, 이거 뭐라고 쓰냐? 어디요? 어, calls the form of beauty 맞네. 자, 잘 봐봐. 이거 여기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 what이냐 that이냐 물어볼 수 있는데 이게 착각하기 너무 좋아. 왜 좋냐면은 플라토 주어지, call이 동사지, the form of beauty가 목적어가 아니야. 이거 목적 보어야. 이거 라고야. Call이라는 단어의 특징이 뭐뭇을 뭐뭐라고 부르다거든. 지금 여기 목적어가 없어 지금. 그러면은 목적 없는 거니까 완전한 문장이냐 불완전한 문장이냐? 그래서 what이야 이거. 이거 잘 기억해. 요 부분은 잘 기억해. 이 what은 잘 기억해. 이거 불완전한 거야. 이게 딱 보면은 우리 완전해 보이거든. 잡았다 이거. 봤지? 아무나 못 잡아. 자, 그래가지고 이거 what이었다는 걸 정말 잘 기억해. 자, 진정한 아름다움은 플라토가 미의 형상이라고 부르는 것의 진정한 아름다움은 has no particular color. 특정한 색깔이 있는 것도 아니고 모양이 있는 것도 아니고 사이즈가 있는 것도 아니다. 자, rather 나왔지? 자, 이거 한 번 더 말한다. 이거는 꼭 내신용이라고 보기에는 그렇고 우리 진짜 전반적인 영어 문제 풀이에 관한 거야. 자, 5번이야. 이거는 일단 rather부터 해가지고 밑줄 쫙 때려야 돼. 그 문장. 어디까지? Number 5까지. Number 5까지. 자, 요 문장에다가 문장 삽입이라고 써놓고 이거 문장 삽입으로 엄청 잘 내는 거야. 그러면서 rather 이렇게 간다라는 거고 rather의 동의어는 instead인데 자, 내가 봤을 때는 요 문제 이거 변형하기가 문장 삽입으로 1등이야. 자, 근데 항상 이런 거 잘 기억해봐. Rather나 instead 똑같은 말이고 그 대신에, 앞에 게 아니라 그 대신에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얘네는 앞과 뒤가 웬만해서 이렇게 나온다. 아니 뭐요 이게? 빼기 더하기가 아니고 웬만해서는 부정적인 내용이 나와. 그리고 그 다음엔 긍정적인 내용이 웬만해서 나오고. 그러면은 부정적인 내용이라면 단어도 부정적일 수 있지만 표현 자체가 부정적일 가능성이 되게 많아. 뭐를 써가지고? 부정어를 써가지고. 그렇지. no나 never나 not이 나올 확률이 되게 많아. 그리고 그런 자리가 논리적 구성에서 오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이런 데가 문장 삽입으로 나오게 돼 있는 거야. 그래서 문장 삽입으로 문제 내기가 너무 좋은 놈이니까 이거 잘 기억해라. 자, 그게 아니라 이런 말이야, rather가. 오히려는 좀 어색하고 그게 아니라 이거는 자, 미쳤다. abstract 동그라미. 자, 이게 답이었어. 얘는 아름다움은 그저 일부만 보여주는 거일 뿐인 거고 전체를 봐야 된다 이런 말 하고 싶은 건데 따라서 아름다움은 뭐다? 6번 abstract. 이게 답이야. 추상적인 거야. 딱 정해지지 않았다 이거지. 그러면은 추상적인 거에 반대말 꼭 기억해 놔야 돼. 뭐? 아, 뭐 객관적이다 라는 것보다 구체적인, concrete, specific. 이게 구체적이란 말이거든. 얘네들을 쓰면 안 돼. 그저 그냥 일부 어딘가에 있는 거라는 애매한 개념이다 말하는 거야, 얘는. 그래서 abstract야. 그게 아니라 이거 추상적인 개념이다, 아름다움은. 뭐처럼? 숫자 5처럼. 야, 숫자 5가 있다. 뭐 이게 물리적인 실체가 있는 거야? 니네 다섯 명도 5인 거고 저 전구 다섯 개도 5인 거란 말이야. 그렇지? 이렇게도 이거 5인 거고. 구체적인 실체가 없단 말이야. 추상적인 거야, 5는. 아름다움도 마찬가지인 거야. 야, 외모만 보고 아름답다고 한다고? 그런 거 하지 마. 외모 극히 일부일 거야. 다음. You can make drawings. 너는 만들 수 있어. 그림을 숫자 5에 blue나 빨간색이나 big, small 이런 걸로 만들 수 있어. 그런데 이 5라는 그 자체는 무슨 얘기? 너 왜 늦었어? 아, 빨리 31번. 이거 이따가 TNTV 못한 부분만 보고 가. 좋아. 31번. 어디냐? 지금 숫자 5 하고 있지?
네? 숫자 5, 5, 100, 어쩌고.
그렇지. 그 자체는 none of those things야. 이런 거에 그 어떤 것이 아니야. 내가 5라고 한들 5라는 숫자는 파란색 잉크로 그렸다고 가지고 아, 5는 파란 거야 이렇게 말할 수 없지. 5를 크게 써서 아, 숫자 5는 큰 거야. 이런 게 아니라고. 무슨 개념이라고? 추상적.
It has no physical form. 이거 physical 형태 가지고 있지 않다. 너무 좋아. 역시 physical에다가 동그라미. 7번. 자, 물리적 형태라는 게 뭐냐면은 어떻게 보면 물리적 형태는 여기서 이거라고 봐야 돼, 이거. 앞에 no 붙여, no. 앞에 no. No physical이 또 뭐가 되는 거야? Abstract가 되는 거야. 야, 이거 물리적 형태 아니야? 추상적 형태. 계속 똑같은 말. 그러니까 no physical이지. 그러면은 아까 abstract에서 뭐가 나왔어? 빈칸으로 나왔다면은 그냥 no랑 physical이랑 합쳐가지고 abstract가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냥 no 써주고 physical 써주고 이런 식으로 빈칸 가능한 거야. 잘 좀 기억해.
네.
Think of the idea. 아이디어에 대해서 생각해봐라. 삼각형의 예를 들어가지고 삼각형 한번 생각해보라고. 그럼 똑같을 거 아니냐? 아니, 아까 숫자 5가 파란색으로 썼던 대빵 크게 썼던 간에 5는 추상적인 개념인 거잖아. 그럼 삼각형도 똑같겠지. 보자. Although it has no particular color or size. 삼각형은 특정 색과 특정 사이즈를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어쨌든 이것은 lie에다가 동그라미. 또 나왔어. 자, 여기는 시험 문제 낼 게 되게 많다. 8번. 자, 시험 문제에서 맨날 나오는 lie, lay, lain 또 나와. Lay, laid, laid고 엄청 다른 놈이야. Lie는 자동사기 때문에 뒤에 명사가 나오면 안 돼. LAY는 무조건 타동사기 때문에 목적어인 명사가 무조건 나와야 되고 lie는 눕다 아니면은 놓여 있다라는 의미야. 그리고 LAY, lay는 놓다, put이야, put. 아니면 알 같은 거를 낳다거든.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나오면 제일 먼저 뭐부터 따져야 돼? 뒤에 명사 있는지 없는지부터 따지고 그 다음에 시제 따져야 돼, 시제. 지금 현재형이잖아? 전체 글이 현재형이야. 그러면 요 lie가 맞을까, lay가 맞을까? 이렇게 물어봐.
지금 뒤에 within이 나왔기 때문에 저 위에 거야. lie, lay, lain으로 가야 되고 현재형이어서 lies야. 이거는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한 번은 나오게 돼 있어. 자, 마무리. 플라톤 생각했다. That the same was true. 똑같은 것이 사실이라고 아름다움에서도. 그건 무슨 얘기냐 이게? 뭐처럼 숫자 또는 삼각형처럼 아름다움도 무슨 개념이다? 추상적인 개념이고 우리가 보는 거는 단지 뭐야? 일부일 뿐이야. 자, 그래서 the form of beauty, 아름다움의 형태는 놓여 있습니다. Within each. 그리고 모든 각각의 모든 아름다움 내에 있는 거야. 네가 보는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거다. 이제 이렇게 보라는 게 우리 31번이었다. 그래서 31번은 누가 뭐래도 1등은 문장 삽입. 그리고 어휘 좀 잘 봐놔. 문장 삽입이랑 어휘가 문제 내기 너무 좋았어.